남친이랑 군대 얘기도 하시나요? 재미로 하죠? 하죠. 하죠. 그 남자친구도, 남자친구도 가끔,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트랜스젠더를 사귀는 게 처음이에요, 제가. 남자친구는 그 전에 옛날에 여자친구만 사귀었, 여자친구를 많이 사귀었고, 또 어떤 여자랑은 저기 결혼 직전까지 갔다가 식장까지 예약하고 파손한 적, 그러니까 파손이란다. 파혼한 적도 있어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트랜스젠더를 사귀는 게 제가 처음이거든요. 남자친구는 이제 막 사- 나랑 얘기하다가 뭐 뒤에서 어떤 사람들이 막 다른 옆에 채팅, 아니 채팅창이래. <laughs> 옆에 테이블에서 군대 얘기하고 있으면은 남자친구도 그래. 오빠 있잖아, 군대 있을 때 오빠 뭐 허세를 좀 부려. 오빠 군대 있을 때 말이야, 어? 이게 막 사격을 하는데 이게 이십 발이 있거든? 어, 알아. 어, 그래 이십 발 있는데 오빠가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막 했는데 이게 총알이 걸린 거야. 이제 원래는 이러겠지. 어, 총알이 걸린 거야. 그래서 뭐 약간 무용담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군대 얘기를 좀 썰풀려고 하면은 내가 그래. 아니 총알이 걸렸으면 놀이에서 이, 삼 일 후퇴전진을 하면 되지. 어, 아니면 탄피 바지를 제대로 안 꼈든가. 아니면 오른발 들어가지고 조교를 부르던가. <laughs> 뭐 그런 거. <laughs> 그런 거. 군대 얘기가 안 통해. 뒤에 빨래요? 빨래 없는데? 뒤에 빨래 없는데? 이거 빨래 아니에요. 저기 가디건 걸어놓은 거야. 뭐 그런 거? 군대 얘기 나한테 안 통하지. 어. 알겠어요, 오라버니. 아, 살림 트랜스젠더가 뭐예요? 어, 남자에서 여자 된 거야. 여자에서 남자 된 거는. 어. 아니, 군대 허세를 나한테 부리면 어떡해. 누군 뭐 군대 안 갔다 왔나? 어, 누리새 이, 삼 일 후퇴전지 누군 모르나? 왜 닉네임이 쌀이 없어요? 옛날에 없었어요. <laughs> 아무튼 뭐, 어, 뭐 군대, 군대 얘기 안 통해. 그리고 제가 또, 요거는 이제 제가 트랜스젠더라가 아니라, 언니 항상 같은 목걸이 끼시던데, 이거 좋아하는 목걸이라 그래요. 좋아하는 목걸이. 어, 군대 무용담은 저한테 통하지 않죠. 궁금한 건 예비군 훈련은 쌀이 없어요의 군대 예비군 썰이 있습니다. 그거 보고 오세요. 재밌을걸? 난 군대에서 연병장에서 로맨스 찍었잖니. 제 영상 있어요. 예비군 썰 보세요. 아, 감사합니다, 용자님. <laughs> 아무튼 그런 거라든가 이제 이런 것도 있어. 제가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하잖아요. 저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. 그러면 남자친구가 좀 신선해하는 것 중 하나가 이거야.
남자친구가 요즘 맨날 손흥민 그 경기를 보거든요? 볼미녀님 와서 맨날 손흥민 경기를 봐. 그럼 나한테 막 설명을 해. 아, 손흥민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 아, 손흥민이 지금 어, 레전드를 향해 가고 있어. 그러면 이제 내가 가만히 앉아 있다가 내 커리어만 따지면 박지성이 더 위 아니야? 그래. 그러면은 이제 남자친구는 어 그래 그건 그런데 손흥민은 아직 좀 어리고 박지성이 사실 맨유를 갈 때는 뭐 한국에서 아 일본 어디더라? 거기 들렸다가 저기 에인트호벤 갔는데 그럼 내가 교토 퍼플상가 그럼 어 맞다 맞다 거기 있다가 <laughs> 이런 식으로 나와. 그리고 에인트호벤에서 박지성이 굉장히 잘해서 맨유로 갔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랬지. 어 그거 알아? 그거 에이씨 밀란 전해가지고 그 폭풍 골 넣은 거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첼시 갈 뻔 했는데 그 다음에 그게 아니라 그냥 박지성이 미리 갔잖아. 그리고 그 다음부터 첼시는 똥망하고 박지성 첼시 킬러 되고 막 이런 거. 그럼 남자친구가 어 그치 너 잘 알지 <laughs> 이런 거 있어. 그리고는 이제 남자친구가 또 이 소리를 한번 했어. 아니, 남자친구가 이 소리를 하는 거야. 어제 밥 먹다는 얘기예요. 아, 이천이 년 때 진짜 와 너무 좋았지. 막 사 강 가고 아우 한국 팀이 그렇게 잘한다는 게 참 좋았어. 어, 어떻게 그렇게 한국이 잘했을까? 그래, 남자친구가. 그럼 내가 그래. 한국이 왜 잘했냐면요. 그거 시범적인 포백 전술을 포기하고 홍명보를 이용한 쓰리백 전술을 사용했기 때문이에요. 그러면 남자친구가 가만히 있다가 그래, 홍명보가 있었지. 그럼 내가 그래. 그 해 저기 브론즈볼 탔잖아. <laughs> 뭐 그런 거. 아, 음, 그럼 내가 원래 운동을 좋아하니까. <laughs> 그런 거 잘 통하지. 어, 진혜연님 들어가. 어, 쩌마른 백수님 어서와. 유상철 닮았다고? 나? 응. 원래 보갈들은 공으로 하는 스포츠 노관심 아니야? 관심 있는 사람도 있잖아. 그리고 저 보갈 아니에요. 전 더덕이에요. <laughs> 어머 영자님, 더덕으로서.